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다윗 왕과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한 겁니다. 허남재 목사님의 글을 바탕으로 특히 시편 132편을 중심으로 다윗이 왜 그토록 언약궤에 마음을 쏟았는지 그 배경에 있는 신본주의 사상까지 한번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게 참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수십 년 동안 이스라엘에서 거의 잊혀졌던 그 언약궤잖아요.
맞아요.
근데 왜 유독 다윗만 그렇게 강하게 원했을까? 이 질문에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도 시편 132편을 인용하면서 시작하죠. 다윗이 언약궤 둘 곳을 찾기 전까지는 뭐 집에 가지도 않고 잠도 안 자겠다고 맹세하는
그렇죠. 물론 시적인 표현이겠지만 그만큼 절박했다는 거겠죠?
그 열망이 정말 대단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사실은 이 언약궤가 정말 오랫동안 사람들의 관심 바뀌었다는 점이에요.
얼마나 오랫동안이었죠?
엘리 제사장 때 블레셋에 빼앗겼다가 돌아온 후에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있었는데 거기에만 20년 있었어요.
20년이요? 개인 집에?
네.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요. 그 뒤에 사울왕이 통치한 기간이 한 40년 되거든요.
아,
그 기간 내내 언약궤는 그냥 거기 있었어요. 사울은 거의 신경도 안 썼고요. 그러니까 합치면 거의 60년 이상.
60년? 와, 거의 뭐 두 세대가 지나는 시간이네요.
그렇죠. 이스라엘의 중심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었던 거죠. 심지어 그 위대한 사무엘 선지자조차도 언약궤를 다시 가져와야 한다는 움직임을 막 적극적으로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니, 그 좀 의외인데요? 사무엘 같은 영적 지도자가.
뭐 다른 중요한 일들이 많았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기록상으로는 그래요. 백성들 사이에서도 언약궤 존재감이 점점 희미해졌고요. 뭐랄까 없어도 그냥저냥 지낼 만하다 이런 분위기였을 수도 있죠.
그런데 다윗은 달랐다는 거군요. 왕이 되자마자 이걸 중요하게 생각한 건가요?
그보다 더 이전이요. 통일 이스라엘 왕 되기 전, 그러니까 유다 지파 왕으로 있을 때부터 이미 그 마음이 아주 강했다고 해요.
그럼 아직 기반도 다 잡기 전인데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그게 바로 언약궤가 단순한 상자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그 자체를 상징했어요.
아, 과거에 언약궤 앞세우고 승리했던 그런 기억들 때문인가요?
네, 맞아요. 다윗은 바로 그 잃어버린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이스라엘 위에 있기를 원했던 거예요. 자신의 왕권보다 하나님의 통치가 더 중요하다고 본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왕으로 막 떠오르는 상황에서도 진짜 왕이신 하나님의 상징은 저 구석에 방치된 게 마음 아팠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이게 바로 그래서 말하는 신본주의예요. 하나님 중심 사상.
신본주의?
네. 언약궤가 잊혔던 이유가 당시 사람들이 점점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왕정이 시작되면서 약간 인간 중심, 즉 인본주의적인 생각이 강해진 거예요.
아, 하나님 없이 우리 힘으로 우리 왕 중심으로도 잘할 수 있다. 이런 생각.
그렇죠. 60년간 없어도 아무도 불편해하지 않았던 게 그걸 보여주는 거죠. 근데 다윗은 아니다. 왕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이걸 선언하고 싶었던 거예요. 언약궤를 되찾아오는 행위 자체가 그 선언이었고요.
시편 132편의 그 기도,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이게 딱 그 마음이었겠네요.
네, 바로 그거죠. 주님, 다시 이 자리로 돌아와 주십시오 하는 간절함.
그래서 다윗이 왕 되고 나서 예루살렘을 정복한 것도 단순히 수도 정하는 걸 넘어서
맞습니다. 거기가 그냥 좋은 땅이라서가 아니라 시편에도 나오듯 하나님이 내가 여기 거하겠다고 하신 곳, 즉 시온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집을 마련해 드리려고.
네, 그 누구도 함락 못 시켰던 그 시온 산성을 목숨 걸고 정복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지을 곳을 확보하기 위해서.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한 거죠.
와, 정말 다윗이라는 인물을 다시 보게 되네요. 나는 왕이지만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난 그냥 대리자일 뿐이다. 이런 고백처럼 들려요.
네, 바로 그 자세죠. 자료는 이 다윗의 신본주의적인 태도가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든 뭘 이루었든 하나님이 아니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 중심을 잃지 않는 것.
결국 내 삶의 진짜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이 질문으로 돌아가게 되네요.
맞습니다.
오늘 다윗 왕이 언약궤를 되찾으려 했던 그 열망의 깊은 의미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찾는 걸 넘어서 잊혀가던 하나님의 영광과 통치, 즉 신본주의를 다시 세우려 했던 간절한 외침이었네요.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당신에게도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혹시 당신의 삶에도 오랫동안 구석에 밀려나 방치된 언약궤 같은 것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한때는 정말 중요했지만 일상에 치여 잊고 지낸 가치나 신념 혹은 관계, 그런 것들이요?
다윗처럼 다시 중심으로 가져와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성찰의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